샌디에이고로부터 큐오 즉 qualifying offer를 받지 못한 김하성 선수는 올 시즌 종료 후 진정으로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엠엘비에서 사 년간 활약한 샌디에이고를 떠난다는 것은 기정사실화되었죠. Qualifying offer란 메이저리그에서 이천십이 년 도입한 것으로 원소속 구단이 에프에이 선수에게 빅리그 고액 연봉자 상위 백이십오 명의 평균 연봉으로 일 년 계약을 제시하는 제도입니다. 엠엘비 닷컴에 따르면 이 제도가 도입된 이후 지난해까지 오퍼를 받은 선수는 백삼십일 명이었고 이를 수락한 선수는 열세 명에 불과하다고 전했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엘에이 다저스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 육 년 계약 후 에프에이 시장에 나오지 않고 엘에이 다저스의 qualifying offer를 받은 전적이 있습니다. 당시 천칠백구십만 달러 한화 약 이백구십일억을 받고 일 년간 더 엘에이 다저스에 활약을 했었죠. 선수가 qualifying offer를 받아들이면 그대로 계약이 성사되고 그렇지 않다면 에프에이 시장에 나와 자신의 가치를 평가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올해 큐오의 금액은 이천백오만 달러 한화 약 이백팔십구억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엠엘비 닷컴은 올해 qualifying offer를 받은 선수 열세 명을 소개했지만 김하성 선수의 이름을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에이제이 프렐러 샌디에이고 야구 부문 사장이 여러 차례 김하성 선수를 다시 데려오고 싶다고 언급했었지만 결국 김하성 선수에게 큐오를 하지 않았던 것이죠. 큐오를 받은 에프에이가 시장에 나와 다른 구단과 계약하면 에프에이를 영입한 구단은 이 선수의 원소속팀의 이듬해 신인 지명권을 내줘야 합니다. 하지만 김하성 선수는 이 qualifying offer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지명권 손실이라는 족쇄 없이 타 팀으로의 이적이 조금 더 자유로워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예견된 시나리오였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이천이십삼 시즌 무키 베츠를 제치고 유틸리티 골드글러브를 수상했을 정도로 수비에 있어서는 확실한 눈도장을 찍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부상과 수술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엔비씨 스포츠는 김하성 선수의 에프에이 랭킹을 구 위로 평가했습니다. 엔비씨는 김하성은 어깨 부상을 입어 수술을 받고 시즌을 조기 마감했지만 그는 톱클래스 미들 내야수로 다년 계약을 위해 시장을 테스트하려 한다. 그는 유격수, 이루수, 삼루수로서 뛰어난 수비력을 갖고 있다. 뿐만 아니라 작년 삼십팔 도루, 올해 이십이 도루 등 베이스러닝도 위협적이라고 평가하고 있죠. 디 애슬레틱은 십일 위, 엠엘비닷컴은 십칠 위, 폭스스포츠는 이십 위, 야후스포츠는 이십 위로 김하성 선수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격수 자원에서는 어느 매체에서나 밀워키의 윌리 아다메스에 이어 이 위로 평가하고 있다는 것이 고무적인 사실입니다. 그만큼 유격수 부분에서 확고한 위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에프에이 유격수 랭킹 일 위의 윌리 아다메스는 현재 엘에이 다저스와 가장 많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디 애슬레틱은 육 년 일억 오천만 달러 계약행을 예상하고 있기에 밀워키의 유격수 이탈은 확실해졌죠. 이에 밀워키가 김하성 선수에 관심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공공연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밀워키는 유격수인 아다메스를 잃을 뿐 아니라 이 루와 삼 루의 보강이 절실히 필요한 팀이었습니다. 비브이엠 스포츠는 김하성과 밀워키가 잘 맞든다며 영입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이어 밀워키는 내야의 구멍이 뚫릴 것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야 세 포지션 중 한 곳에 외부에서 내야수를 데려올 필요가 있다. 김하성은 세 가지 포지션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훌륭한 수비형 내야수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김하성은 밀워키가 로스터를 구축할 때 필요한 자질을 많이 갖췄다. 다재다능하다. 작년 내셔널리그 유틸리티 골드글러브를 받는 등 내야 세 개 포지션 모두 뛰어난 글러브맨이다. 밀워키가 아다메스를 대체해야 하는 상황에가 가장 강력한 영입 대상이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나 역시 어깨 수술은 김하성 선수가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치를 평가받는데 가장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하성이 아다메스처럼 강타자는 아니지만 타석에 그냥 서 있는 선수는 아니다. 좋은 스피드, 탄탄한 파워와 출루 능력을 앞세워 아다메스의 빈자리를 확실히 메꿔줄 선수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다메스가 행선지를 엘에이 다저스로 갈 확률이 많은 시점에서 유격수가 필요한 팀들은 대부분 유격수 랭킹 이 위인 김하성 선수에게 관심을 쏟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엘에이 다저스의 토미 현수 에드먼과 샌디에이고의 제이크 크로넨워스 등 비슷한 나이대와 성향의 내야수들의 연봉을 감안해 사 년 사천구백십일만 달러라는 예상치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뉴욕타임스는 지난 일 일 김하성을 올해 에프에이 선수 중 십일 위에 꼽으며 육 년 일억 팔천만 달러 한화 약 이천사백팔십오억 원의 에프에이 잭팟을 예상하기도 했었죠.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지 실상은 아직 아무도 모르기에 많은 전망과 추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하성 선수가 부상과 수술로 에프에이 가치가 이전보다는 하락한 상태이지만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구단과 계약해 건강한 야구를 이어나갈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